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듣고 깨달았느니라. 너희 아는 것을 나도 아노니 너희만 못하지 않으니라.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요 다 쓸모없는 의원이니라. 너희가 참으로 잠잠하면 그것이 너희의 지혜일 것이니라. 너희는 나의 변론을 들으며 내 입술의 변명을 들어보라. 너희가 하나님을 위하여 불의를 말하려느냐? 그를 위하여 속임을 말하려느냐? 하나님의 낯을 따르려느냐? 그를 위하여 변론하려느냐? 하나님이 너희를 감찰하시면 좋겠느냐? 너희가 사람을 속임같이 그를 속이려느냐? 만일 너희가 몰래 낯을 따를진대 반드시 책망하시리니 그의 존귀가 너희를 두렵게 하지 않겠으며 그의 두려움이 너희 위에 임하지 않겠느냐? 너희의 격언은 재 같은 속담이요 너희가 방어하는 것은 투성이니라. 너희는 잠잠하고 나를 버려두어 말하게 하라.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당하리라. 어찌하여 내 살을 내 이로 물고 내 생명을 내 손에 두겠느냐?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희망이 없노라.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뢰리라. 경건하지 않은 자는 그 앞에 이르지 못하나니 이것이 나의 구원이 되리라. 너희들은 내 말을 분명히 들으라. 내가 너희 귀에 알려줄 것이 있느니라. 보라, 내가 내 사정을 진술하였거니와 내가 정의롭다 함을 얻을 줄 아노라. 같이 읽습니다. 나와 변론할 자가 누구이랴? 그러면 내가 잠잠하고 기운이 끊어지리라. 아멘. 우리 욥기의 대화를 보면 욥이 한 명 한 명의 친구들과 대화를 나누는 것처럼 보입니다. 주거니 받거니. 하지만 사실은 욥의 말들을 친구들 모두가 함께 듣고 있는 것입니다. 그 대상이 몇 명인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나오는 발언자들로 보아 최소 4명 이상은 되어 보입니다. 오늘 본문의 욥은 세 번째 공격하는 이 친구 소발의 말에 12장에 이어서 답변을 이어갑니다. 그리고 잘 보시면 그때 너라는 2인칭 단수로 말을 하지 않고요, 너희들이라는 2인칭 복수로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러니까 욥이 그들 모두에게 말하는 것이고 욥 홀로 그들 모두와 동시에 싸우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거죠. 욥은 말하기를 너희들이 지금까지 내게 했던 말들 그거 나도 다 아는 내용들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내 눈과 귀로 다 경험했고 아는 내용들이다. 1, 2절을 보시면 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듣고 깨달았느니라. 너희 아는 것을 나도 아노니 너희만 못하지 않으니라. 나도 너희들 아는 수준은 충분히 안다. 나아가서 욥은 4절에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요 다 쓸모없는 의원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욥 입장에서 욥의 친구들이 하는 말들은 다 거짓말이고 사실에 근거하지 않은 지어낸 말들이라고 말합니다. 맞습니다. 그들은 일어난 현상만 보고는 욥에게 계속 죄가 있다라고 추궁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아시는 것처럼 그들은 다 다른 지역에서 온 사람들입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죠. 수아 사람 빌닷이고 지금 말을 같이 나누는 이 나아마 사람 소발, 모두 다 다른 지역 사람들입니다. 마지막에 나중에 등장하게 되는 그 중에서 제일 연소하고 젊은 사람 람종족 부스 사람 엘리후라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들 모두는 다 다른 나라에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욥이 살고 있던 우스 땅과 거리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욥의 곁에서 욥의 삶을 제대로 보지도 않고 잘 알지도 못하면서 얄팍한 자기 개똥신학으로 욥의 고난을 그저 죄 때문이라고 판단하고 단정하고 공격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에 그들이 내린 판단들은 모두 오진이 되는 겁니다. 욥이 이렇게 말했죠. 너희들은 다 쓸모없는 의원이니라. 다 오진 오판을 한다는 겁니다. 욥은 말합니다. 너희는 그냥 차라리 가만히 있었던 것이 가장 지혜로운 행동이 되었을 것이다. 5절을 보시면 너희가 참으로 잠잠하면 그것이 너희의 지혜일 것이다. 말 안 하고 있는 게 중간 정도가 아니라 지혜로운 거다. 원래 이들은 고난당한 욥을 위로하기 위하여 그러려고 사실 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은 그 고난의 중함과 심각함을 보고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곁에 앉아 있었죠. 근데 일주일이 지나자 갑자기 이들이 재판관이 되어서는 욥을 정죄하고 나서는 것이죠. 욥은 차라리 그때처럼 너희들이 가만히 있었으면 가장 지혜로웠을 텐데 하는 말들마다 다 우둔하고 우매하구나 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면서 욥은 너희는 잠잠하고 나를 좀 버려둬라. 내가 좀 말 좀 하도록 너희들 좀 가만히 있어라. 이렇게 말하죠. 사랑하는 여러분, 때로 우리는요, 고난당하는 지체에게 이들처럼 위로하러 가서는 위안이 되지 못하고 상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고난당하는 인생을 향한 이 하나님의 계획을 모르면서 우리 얄팍한 지식과 우리의 상황 속에서 했던 그 경험에 준하여서 어떤 말들을 하게 될 때 어쩌면 그것이 위로가 아니라 그들 영혼에 상처를 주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고난당하는 지체를 보게 된다면 찾아가서 무슨 말을 막 해주려고 하는 자세보다는 어떤 답을 우리의 작은 경험에 토대로 해서 주려고 하기보다는 곁에 있어주는 거죠. 곁에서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거고 곁에서 그를 위해 기도해 주는 것, 그게 어쩌면 가장 큰 위로요, 가장 지혜로운 위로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욥은 이제 공격하는 친구들과 상대하기를 거절합니다. 욥은 자신에게 계속 죄가 있다고 몰아세우는 친구들과의 대화를 이제 끝내고 싶어 합니다. 자신은 이제 하나님을 좀 만나고 싶다라고 하죠. 이 모든 상황을 아시는 그분에게 가서 나는 그분의 판단을 받아 그렇게 이 상황들을 해석하고 싶고 받아들이고 싶다라고 하죠. 3절을 보시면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욥은 혹 그렇게 하나님을 만나려다가 큰일을 겪고 혹은 죽임을 당하는 상황이 되더라도 그거는 자기가 감수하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만나고 싶다라고 말하죠. 13절을 보세요. 너희는 잠잠하고 나를 버려두어 말하게 하라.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당하리라. 욥은 자신의 행위가 그분 보시기에 어떠했는지 너희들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판단을 받고 싶다라고 말하죠. 15절을 보시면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희망이 없노라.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뢰리라. 어떻게든 하나님 만나야 답이 된다라고 욥은 생각을 정리합니다. 저는 욥의 이 모습을 보면서 도전을 받게 됩니다. 욥은 자신에게 닥친 이 엄청난 고난 앞에서 하나님께 따지고 항변하려는 것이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직접적인 판단, 자기 그거 듣고 그거 받고 싶다는 겁니다. 주님이 잘못했다 하면 맞아요. 그게 잘못했다는 겁니다. 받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로 가서 다 해결을 받으려고 하는 자세라는 거죠. 보통은 이런 상황에서 내가 하나님 만나고 싶다라고 말한다면 이런 표현을 갖고 있습니다. 주님, 제게 왜 그러셨습니까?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습니까? 그런 걸 따지고 싶고 그런 걸 물어보고 싶어 하죠. 그렇지만 욥은 그런 이유로 하나님께 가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판단을 받고 싶은 거죠. 어찌 보면 욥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홀로 좀 서고 싶다, 이렇게 요청하는 겁니다.
나를 판단하실 이는 하나님밖에 없고, 그래서 하나님 판단하시기에 죄가 있다면 나 그거 달게 받겠다라고, 사람의 경험과 사람의 생각으로 판단받고 싶지 않고 나는 하나님의 판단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욥은 지금 들리지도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있는 거죠. 그분이 나를 살리기도 하고 나를 죽일 수도 있고, 그분이 나의 의로움을 증거하고 증명해 주실 수 있고, 그분만이 오롯이 나를 정확히 아시는 분이라고 하면서 그렇게 하나님께 가자는 겁니다. 욥은 자기의 의로움을, 죄 없음을 주님께로 얻고 싶어 하죠. 주님만이 자신의 의가 되어 주시기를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 이런 모습이 대단해 보입니다. 단편적으로 내 고난 좀 걷어주시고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냐고 이 모든 상황을 정상으로 다 돌려달라고 그렇게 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이 나의 의가 되어달라고, 주님이 나의 의로움의 기반이 되어달라고 욥은 그렇게 말하는 거죠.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 하나님께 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고난 속에서 하나님과 자신과의 관계를 다시 확인하고 싶었던 거예요. 주님, 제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자입니까? 주님, 주님 보시기에 저는 순전한 사람입니까? 당신의 판단을 듣고 싶고 어떤 말씀이든 당신으로부터의 음성을 듣고 싶습니다. 욥은 고난 속에서 흐트러지지 않고 오히려 본질과 근본으로 나아가는 거죠. 지나간 자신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다시 점검받고자 한다는 거예요. 주님이 좀 말씀해 주십시오. 저들이 하는 이 판단이 아니라 주의 판단을 저는 받고 싶습니다. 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욥은 문제 속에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문제로 나아가는 게 아니라 문제를 통하여 하나님께로 나아갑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점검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어떤 결과라도 말씀이라도 달게 받겠다고 하죠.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사람을 뚫고 그 사람 사이를 비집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려 한다는 거죠. 욥의 이런 모습을 묵상하는데 한 여인이 생각이 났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12해를 혈루병으로 앓았던 그 여인 말입니다. 이 여인은 지난 12해 12년 동안 사람을 찾아다녔던 여인 아니었습니까? 성경이 말하죠. 많은 의원들을 찾아다녔고, 그러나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고, 아무 효염도 없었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다. 그러던 중 그녀는 예수의 소문을 들었습니다. 이제 예수께로만 향하여 곧장 직진하기로 하죠.
사람들 사이를 비집고 주님께 나아갑니다. 그냥 속으로 말하죠. 그분의 옷자락만 손에 닿아도 내가 구원을 받을 거야. 예수님께만 답이 있어. 예수님이 나의 구원이 될 거야. 더 이상 사람 찾아다니지 않고 예수님을 향해서만 간 여인은 이제는 허망하여지지 않았죠. 허비하게 되지도 않았고요. 허탈해지지도 않았습니다. 그녀의 공허를 예수님이 다 채워주셨죠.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평안히 다닐 수 없었던 여인에게 이제 평안히 다닐 수 있도록 허락하시죠. 병에 매여 있던 여인에게 그 병에서 놓여 자유롭게 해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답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욥은 오직 하나님만이 답이라는 거예요. 친구들의 비난과 조롱과 정죄를 뚫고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우리가 잘 아는 찬양의 가사 욥기 23장 10절. 왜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라고 욥이 말했겠습니까? 하나님께만 내 모든 삶의 기반을 두고 하나님이 내 진정한 의가 되어 주실 거라고 하는 그 마음 때문에 욥이 그렇게 고백하는 거죠. 우리도 어떤 상황에서 사람의 판단과 또 상황적인 판단으로 휘둘리고 요동하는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그게 때로 책망이든 때로 권면과 위로의 말씀이든 그분으로부터 오는 것으로만 위로와 평안을 삼고 우리 믿음의 근거를 잡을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은 그의 손에 있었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
그는 내 아버지, 난 그의 소유. 내가 어딜 가든지 날 떠나지 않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그가 들으시죠. 그가 들으시죠.